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보통신정책연구원 키플크루 커스텀키플 문경비
김소원입니다.
저희가 오늘 충남대학교 1학생회관에서 행사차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키플크루 정보통신정책연구원을 홍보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하나, 둘, 셋 하고 화이팅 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화이팅!
네, 이제 행사 준비가 다 완료돼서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만나요.
안녕. 네, 저희 이렇게 오늘 행사를 마쳤는데요.
오늘 100분이나 되게 빨리 와주셔가지고 행사를 조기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많은 분들이 정보통신정책연구원에 대해서 많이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행사를 도와주신 선생님들과 많이 참여해주신 학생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KISDI 커스텀키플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KISDI 커스텀키플 화이팅!
KISDI 커스텀키플 화이팅!